헨리 포드, 대량 생산 시스템의 혁명가이자 자동차 산업의 선구자. 하지만 그의 삶은 혁신만큼이나 논란으로 가득했습니다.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헨리 포드는 천구백삼 년 포드 모터 컴퍼니를 설립하고 세계 최초로 컨베이어 벨트를 도입해 자동차 대량 생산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의 대표작인 포드 T형은 저렴한 가격과 대중성을 앞세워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았죠. 그는 일당 오 달러와 주 오 일제 도입으로 노동 환경을 개선하며 중산층을 창출했어요. 이 혁신은 산업혁명의 정점을 찍었다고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포드는 논란의 중심에도 있었습니다. 그는 반유대주의적 발언과 행보로 비판받았고 히틀러와 나치 독일과의 연관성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노동조합을 격렬히 반대하며 마피아가 개입한 유혈 사태까지 겪었죠. 결론적으로 헨리 포드는 현대 산업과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지만 그의 논란도 그만큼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혁신과 논란, 이 두 단어로 정의되는 그의 삶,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